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상장했던 경매펀드를 높은 수익률로 마감시킨 부동산 펀드 매니저 변보균입니다. 오늘 공부할 경매 물건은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건대입구역 근처에 위치한 우성 칠 차 아파트 칠백이 동 천육백오 호 삼십삼 평입니다. 이 호선 칠 호선 건대입구역이 도보 오 분 거리 이내이며 롯데백화점, 건국대학교, 청담대교, 강변북로가 인접하여 위치와 교통이 양호한 육백이십오 세대의 아파트 단지입니다. 그러면 권리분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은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이팔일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 칠백팔십삼 다시 일 우성 칠 차 아파트 칠백이 동 천육백오 호입니다. 감정가는 십오억 오천만 원입니다. 일 차는 유찰되었습니다. 이 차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오일 십이억 사천만 원입니다. 본건 경매 물건은 이 회차에 낙찰이 예상됩니다. 건물의 면적은 이십오 점 육팔 평이고 대지권은 아홉 평입니다. 본건 우성 칠 차 아파트는 총 오 개 동 육백이십오 세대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육일입니다. 칠백이 동의 최고 층수는 이십이 층입니다. 건설사는 우성건설에서 시공을 하였습니다. 해당 층수에는 오 개 호수가 있으며 본건 경매 물건은 천육백오 호입니다. 거실에서 바라보는 방향은 남향입니다. 임차인 현황을 보겠습니다. 현황 조사서상 조사된 임차인 내역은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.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우성 칠 차 칠백이 동 저층 남향이 십칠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본건 경매 물건과 같은 동입니다. 칠백이 동 중층이 십칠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칠백이 동 이십일 층 남향이 십팔억 원에 매물이 등록되어 있습니다. 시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 층이 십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팔일 가격 시점으로 동일 평형 기준 평균 시세는 십사억 육천만 원입니다. 매도호가는 십삼억 팔천만 원에서 십오억 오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
예상 낙찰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부동산 전문가인 제 의견은 감정가의 구십팔 퍼센트에서 백삼 퍼센트의 낙찰이 예상됩니다. 건물 등기부 현황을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일 수협은행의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. 이후에 설정된 가압류, 압류 등은 잔금 납부 시 모두 말소가 됩니다. 그러므로 낙찰자는 인수할 권리가 없습니다. 이상으로 서울시 자양동 우성 칠 차 아파트 칠백이 동 천육백오 호의 경매 물건을 공부해 보았습니다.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